탑을 해야 되는데 내가 탑에서 탑을 봤는데 탑에서 초보가 하기 좋은 캐릭터가 세트랑 레넥튼, 워윅, 워윅, 티오, 다리우스, 가렌 얘네를 내가 영상에 한 두세 개에서 중복되는 애들이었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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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위, 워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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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초보들이 하기 좋은 탑?
어.
근데 정말 세트를 해봤잖아.
음.
근데 다리우스도 은근히 많이 하더 얘기를 하더라고. 다리우스.
그래?
어. 일단 다리우스 이번, 그러니까 이번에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사람들 한번 그 많, 많이 괜찮다는 그거.
음. 그래, 그래. 해봐. 어,
왜냐면 탑 많이 해본 사람들이 잘 알 거 아니야.
어. 그래, 그래. 난, 난 모르지. 난 탑을 안 하니까.
오빠는 잘 모르잖아.
어,
왜냐면 내가 애쉬에 대해서 한번 신뢰를 얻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해본 사람이 아나 봐 진짜.
어. 아, 그치, 그치. 그래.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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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내 둘이어도 간다. 다 죽였어. 아! 네. 이로 끌어당기고 더블유 쏴. 그렇지. 오씨. 저게 오씨. 나 역시 탑이 잘 맞아. 역시 탑이 잘 맞아. 요즘에 걔도 이것만 하잖아.
네. 심심할 때 갑자기, 아, 게임이나 해서 뚝배기나 깨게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이런 것도, 이런 스트레스 푸는 것도 필요해.
당겨.
어?
애쉬가 좋아, 애가 좋아? 오.
그리고 얘는 Q가 시간초가 짧더라.
어. 어. R, R, R.
R, R, 드디어 R.
뒤로 R다.
R, 머리 뚝배기 깨버려.
막, 막. 아. 오, 한 번 더. 야, 이, 이때 R을 써는 건데.
한 번 더, 한 번 더. 어디 도망가. 그러니까 아니, 어디 도망가.
뒤로, 뒤로, 뒤로.
아, 쟤 저 도마 또 채우고 오려고.
어, 이거 죽였다, 죽였다.
어, 죽었다.
쟤
끌어당겨서. 아, 안 돼.
안 돼, 못 끌었다.
아, 못 끌어당겼다. 아, 괜히 썼네, 스킬만. 아, 나 진짜.
오케이, 한 번 더.
아하.
당겨, 당겨, 당겨.
당겨서 죽여.
그리고 이게 근데 체력이 없잖아, 지금.
죽이고. 아, 나 진짜. 아! 아, 이, 아. 들은 잠깐만, Q 제 쪽 가서 써야지.
Q, E.
제 챔, 챔피언 했어야지.
어, 그렇지, 그렇지.
요기한테 얘네.
근데 아니, Q.
이 끌어당겨서 Q 하고 이거 Q로 죽여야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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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아, 얘 두 명이잖아! 이 자식들이 두 명이잖아! 한 명 어디서 나 좀 도와줘, 도와주세요.
없어, 없어. 뒤로, 없어, 없어. 뒤로 가. 뒤로 가.
Q로 함 죽여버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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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이거 레벨업, 레벨업, 레벨업. 야, 어디 가냐?
그만해, 엄청 세.
나보다 세다고? 가만 안 둬. F, F, F. 아, 쟤 뭐 멀리서 쏘고 난리야.
W하고 공격해. Q. 그렇지. 뒤로, 뒤로. 그렇지, 가. W, W.
쟤 얼마 안 남았는데 빨리 죽여야 되는데.
Q, W, Q, Q.
그니까.
한 번 더. 한 번 더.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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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빨리 어디 가냐? 얼른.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뒤로, 뒤로.
그렇지.
<laughs> 잘한다.
잠깐만, Q, Q.
잘하는데?
이제 일 대일 캐릭터는 할 수 있어.
끌어당겨.
아, 아, 안 되겠다.
아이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지겠다.
안 되겠다. 끌어당겨서 R로 죽여버려.
티버 나올까? 안 돼, 안 된다.
죽여, 죽여.
안 돼, 안 된다고.
죽여, Q, 죽여.
Q.
안 돼.
W, W.
죽여, W로 죽여.
오. <laughs> 오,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아, 저기 안 돼, 안 돼. 도망갔어, 도망갔어. 자식이 도망갔어.
오.
뭘로 레벨업 할까? Q, W?
오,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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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죽였어? 내가 죽였어?
죽였어. <laughs> 어, 어, 어.
그래. 이 저거 끌어당겨서 쟤 죽이는 거 그게 참 마음에 드네.
그 마음에 들어?
어, 어, 손맛있어.
손맛이 있어? 롤은 손맛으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멱살 잡고 끌어당겨서.
무난하네, 얘 할니까 스타일이.
그러니까 아, 탑이 잘 맞지? 나 확 딱 봐도?
어. <laughs>
그래. 거기 있지 말고 나와라. 나와, 나와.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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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그렇지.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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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알.
아니, 뚝배기가 안 돼. 알이 안 됐어.
그렇지. 아, 제가 필 먹었네. 에, 가지 마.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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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
아! 아, 괜찮아. 한 명 죽였으니까. 이제 좀 갈라 했어.
템, 템 눌러봐. 이랬네.
사 킬 했어?
어.
거봐. 너, 나 여기서 잘했네? 사 킬이면?
아, 벌써 한.
잘하지. 내가 이런 말을 할 줄이야. 세트보다 난 다리우스가 맞는 것 같은데?
그래?
일단 세트랑 다리우스랑 비교했을 때는 다리우스 승.
다리우스야?
탑은 이제 다음에 정확하게 좀 정해야겠어. 일단 다리우스 마음에 들어.